여러분 안녕하세요. 밝은미래교육입니다. 오늘은 저희 프로그램을 통해서 기독교 사립학교 유학을 다녀오고 현지에서 대학까지 입학을 했던 선배 대학생을 초청을 해서 프로그램에 대한 경험 그리고 후기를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옆에 선배는 연제현 선배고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해도 될까요?
저는 밝은미래 교육학원을 통해서 고등학교를 미국에서 졸업하고 현재 지금 미시간 주립대학을 재학 중인 스물두 살 연재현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지금 군복무 중이라고 했는데 어, 어디서 군복무 중인가요?
지금 전라북도 부안군에서 군복
아, 이렇게 휴가 기간인데 어, 시간을 내줘서 이렇게 밝은미래교육 방문해줘서 일단 감사하다는 이야기를 제가 먼저 전하고요. 우리 연재현 선배는 사실 저희 밝은미래 선생님들하고 꽤 오랜 기간 프로그램을 함께 진행하면서 굉장히 가까운 사이예요. 알고 지낸 지 거의 한 사 년, 오 년 되지 않았나요?
그 정도 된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면 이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잘 모르기 때문에 간단하게 한국에서 유학 가기 전에 내 모습이 어땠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유학 가기 전에 한국에서의 성적은 어땠어요?
일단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성적이 정말 안 좋았어요. 일단 공부하기를 정말 싫어했어가지고 중하위권도 간당간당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미래가 걱정되다 보니까 뭔가 해야 될 것 같고 그래가지고 다짐은 여러 번 했는데 항상 동기부여가 안 되는 건지 의지가 부족했던 건지 성적은 항상 그대로더라고요.
음, 음,
그렇게 살짝 맨날 이렇게 반복되는 일상에 지쳤을 때쯤 미국 유학에 대해 이제 제안을 한번 받았어요.
음, 그 제안을 처음 하셨던 분이 누구예요? 음,
부모님께서 제안을 해주셨는데 그냥 문득 생각이 들었는데 어 뭔가 새로운 환경이나 새로운 사람들 그리고 뭐 새로운 언어, 그냥 모든 게 바뀌면 나도 바뀌지 않을까?
음.
뭐 이런 생각을 한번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그냥 아무것도 없이 잘하는 것도 아무것도 없었지만 그냥 이 살짝 기대심 하나 갖고 결심을 한 것 같아요.
그러면 유학을 가기 전에 스스로 생각하는 영어 실력은 어땠나요?
솔직히 말하면 성적이 좋진 않았어요.
음.
한 C 정도 받은 것 같은데 근데 영어에 대한 흥미는 있었어요. 그래서 항상 영어를 배우고 싶고 뭔가 영어를 과목 하나로만 치부한 게 아니라 언어로 제가 이거를 초점을 맞춰서 이 언어를 배우면 참 좋겠다 항상 그런 생각이 있었어가지고 영어에 대해 흥미나 관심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렇군요. 그러면 혹시 미국에 가는 거에 대한 두려움은 없었어요?
어, 그때 나이가 제가 한 중학교 삼 학년 정도였는데 그때 많이 두려웠던 것 같아요. 나이가 나이다 보니까 걱정도 많았고 그래서 정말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어, 결국에는 이제 용기를 내서 미국에 혼자서 유학을 가게 됐는데 처음에 밝은미래교육 그 사립유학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제 미국에 가게 됐었죠. 본인이 다녔던 미국의 학교 이름을 좀 알려주시겠어요?
제가 재학했던 학교는 뉴라이프 크리스찬 스쿨이라고 기독교 사립학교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이 학교가 미국 어느 지역에 있는 학교인가요?
미국 메릴랜드 주에 있는 학교입니다.
음, 그러면 동부 쪽이네요.
네.
그러면 이 학교의 전반적인 크기는 어떤가요?
이 학교는 생각보다 많이 작았어요.
음.
학생도 이제 백 명 내외 정도? 그 정도로 되는 되게 소규모 학교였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학생이라고 하는 거는 어, 고등학교 전체를 이야기하는 건가요?
어, 고등학교랑 중학교 네, 매우 적었던 걸로 기억하고
합쳐서? 아, 중학교 일 학년부터 고등학교 삼 학년 재학하는 학생들 숫자가 백 명 정도 되는 학교였다. 어, 학교 분위기는 어땠나요?
일단 학교가 작다 보니까 서로 안 친해질래야 안 친해질 수가 없는 그런 아주 가족 같은 그런 마을 분위기, 작은 마을 분위기 같았어요.
음.
그래가지고 정말 서로 다 친하고 얼굴도 알고 그런 분위기였어가지고 전 너무 좋았습니다.
음, 그러면 처음에 도착했을 때 좀 적응하는 데 어려움은 없었어요? 아무래도 이제 영어를 잘 못하는 상태였고 또 혼자 갔기 때문에 새 학교에 적응해야 되는데 다, 어, 영어를 쓰는 미국 친구들이잖아요.
음. 예, 사실 학교가 작아서 그런진 모르겠지만 적응 기간이 되게 짧았어요.
음.
왜냐하면 이제 솔직히 가기 전에 이제 미국 사람들이 아무리 친화력이 좋고 이제 개방적이다 해서 걱정이 어느 정도 됐는데 첫날부터 먼저 다가와주고 말도 걸어주고 밥도 같이 먹어주고 해가지고 정말 적응하는 데는 정말 짧은 시간이 걸렸던, 아마 학교가 작아서 가능했던 것 같긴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자, 총 유학했던 기간은 어떻게 되나요?
제가 십 학년, 미국 학교 기준으로 십 학년, 십일 학년, 십이 학년 이렇게 삼 년을 하고 졸업까지 마쳤습니다.
어, 본인이 생각하는 스스로의 고등학교 성적은 어떤가요?
고등학교 성적은 솔직히 미국에서 제가 가서 이제 학점을 따고 졸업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것에 저는 초점을 두지 않았고 뭔가 새로운 언어를 배워서 이제 다른 문화의 사람들과 만나고 이제 또 생각을 공유하고 또 영어로 된 글을 읽고 영상을 보고 그런 모든 것들, 그런 경험의 가치를 극대화시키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아, 학교 성적은 따라오다시피 된 것 같아요. 수업 수준 자체가 어려운 편은 아니어가지고 사실 영어만 되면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정도여가지고 저는 이제 영어 언어 습득을 가장 우선시한 것 같아요.
영어를 가장 빨리 배우기 위해서 한 가지 팁이 있다면?
일단 어, 저는 대화를 매우 많이 했어요. 말을 많이 걸고 다양한 사람들한테 질문도 많이 하고 또 검색도 많이 했어요.
음.
뭔가 말을 많이 하다 보면 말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르는, 모르겠는 거예요. 그럴 때마다 검색을 해서 새로운 언어를, 새로운 말을 배우고 대화가 되니까 기- 너무 재밌는 거예요.
맞아요.
그렇게 해서 정말 빠른 속도로 영어를 늘린 것 같아요.
재현 학생은 아무래도 성향이 좀 활발하고 활동적이다 보니까 처음부터 이렇게 상대방에게 어, 대화를 시도하거나 어떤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거에 대해서는 많이 자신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다면 학교를 다니는 기간 동안에는 생활은 어떻게 했어요? 먹고 자고 하는 거.
미국에서 호스트 생활을 했는데 한마디로 이제 홈스, 홈스테이라고 알려져 있는데 두 군데에서 했는데 처음에는 저희 코디네이터 분, 그러니까 학교에서 저의 유학 생활을 관리해 주시는 분 집에서 살았는데 자식은 없었어요.
네.
자식은 없어가지고 심심할 때는 심심했는데 이게 아무래도 자식이 없는 거의 장점인 이제 저한테 집중 케어를 해주셨어요.
어.
거의 다 챙겨주시고 신경 써주시고 그러다 보니까 정말 저 그게 좋았던 것 같아요. 저를 자식처럼 정말 대해주셔가지고 그게 정말 좋았고, 두 번째는 이제 자식들이 많은 집에서 생활을 한번 했는데 제 또래 친구들이 세 명이나 있었어요.
아, 네.
그치? 그래서 정말 좋았던 게 심심할 틈도 없고 이제 정말 거기서 영어를 많이 늘렸어요. 왜냐면 항상 얘기를 끊임없이 하고 지내다 보니까 영어가 자연스럽게 느는 상황이 왔던, 왔던 것 같아요.
음. 방금 이야기했던 이제 코디네이터 선생님이란 분은 학교 선생님이시기도 하면서 우리 연제현 학생이 프로그램을 미국에 있는 기독교 사립재단을 통해서 가게 됐는데 크리스찬 사립재단에 마찬가지로 속해 있는 분이세요. 그래서 학교 소속임과 동시에 재단 소속이셨던 분이 학생을 이제 이렇게 관리해 주시는 그런 역할을 해주셨는데 이 코디네이터 선생님하고는 관계가 어땠어요?
이제 한 달에 한 번 정기적으로 식사를 가지면서 이제 대화를 하는데 그 시간에는 이제 뭐 이제 어떤 얘기, 어떤 고민이든 다 들어주시거든요.
음.
이제 학교나 뭐 학업이나 아니면 그냥 삶에 관련된 이야기도 다 들어주셔가지고 그 시간대 정말 좋았어요. 그러니까 뭐 고민이 있어도 항상 이렇게 정기적으로 들어줄 사람이 있으니까 크게 걱정될 것도 없었고, 만약에 행여나 무슨 일이 있어도 이 코디네이터 분들을 잘 활용해서 이제 해결할 수 있으니까 정말 걱정은 없었던 것 같아요.
음. 학교에서 호스트 집까지 거리는 얼마나 됐나요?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러면 학교 등 하교는 어떻게 했어요?
이제 아침에 코디네이터 분이 출근을 하시면서 저를 같이 학교에 이제 데려다 주시는 그런 식으로 했습니다.
음.
학교가 끝나면 또 같이 퇴근하시고 저는 이제 집에 데려다 주시는 그런 식으로.
음. 보통 미국 학교는 몇 시에 시작하나요?
미국 학교는 여덟 시 정도에 시작한 것 같아요.
여덟 시. 어, 생각보다 빨리 시작하네요.
예, 한국에 비해 좀 일찍 끝나는 것 같아요.
몇 시쯤 끝나나요? 음.
적어도 세 시 전에는 끝나거나 세 시쯤 끝난 것 같아요.
네. 그러면 하루에 몇 과목 정도 수강을 해요?
그거는 이제 한국과 다르지 않게 대략 여섯 과목에서 일곱 과목 정도 듣는 것.
그러면은 대학처럼 학생들이 이렇게 반을 옮겨 다니면서 수업을 듣는 체계라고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이제 한국과 크게 다른 점은 선생님들이 옮겨 다니는 게 아니라 학생들이 정해진 반에 가서 수업을 계속 옮겨 다니면서 듣는 거거든요.
그러면 어, 같은 학년이라도 스케줄이 서로 다 다를 수.
네, 맞아요.
음.
그래서 한 수업에 다양한 학년에 모여서 수업을 듣.
혹시 우리 재현 선배는 교회를 다니나요?
네, 교회 다닌 적 있습니다.
네, 한국에서도 다녔고 미국에 가서는 교회는 어떻게 좀 출석을 했나요?
미국에 가서는 호스트 가정이 다 크리스천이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주 일 회 같이 교회를 다니고 있었고요.
음, 처음 가보는 미국 교회였을 텐데 한국 교회랑은 좀 다른 점도 있었을 것 같고.
네, 확실히 다른 점이 있었는데 일단 한국이 좀 포멀하다 싶으면 미국은 반대로 좀 캐주얼한 분위기였던 것 같아요.
음. 어.
자유롭고 찬양도 되게 자유롭게 부르고 설교도 되게 짝 대화 형식으로 토크쇼 느낌으로 하고 그런 스타일이었던 것 같아요.
음. 네. 음.
각자의 장단점이 저는 있다고 생각해요.
어, 학기가 끝나면 보통 오월에서 유월 정도 되는데 여름방학 때 한국에 돌아왔었죠.
네.
그래서, 어, 삼 개월 정도 되는 여름방학을 한국에서 보냈는데 이때 주로 어떤 일들을 했나요?
이제 여름방학 때는 물론 쉬기도 쉬지만 이제 학원에 와서 여름방학 특강을 듣잖아요.
음.
그 특강을 통해서 저희 영어 실력을 보충하고 저희의 궁극적인 목적이 이제 미국 대학 진학을 위한 S 토플이잖아요. 이제 절대적인 결과가 필요한 상황인데 밝은미래 교육의 여름 특강으로 인해 선생님들, 정말 수십 년간의 노하우로 다져진 선생님들로 인해 많은 도움을 받았던 것 같아요. 특히나 토플이 자기 스스로 공부하는 것도 중요하고 혼자 할 수도 있지만 결국 시험 시스템을 알아야 되거든요. 제가 여러 번 본 결과 느낀 점인데 시험 시스템을 파악해야지 유리한 시험들인데 이 밝은미래 교육학원에서 선생님들이 정말 수십 년간 노하우로 잘 알려주셔서 빠른 시간에 단기간에 높은 성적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한국에도, 어, 토플이나 미국 대학 입시를 위한 이런 프로그램들을 진행을 하는 여러 학원들이 있을 텐데 그 많은 곳들 중에서 혹시 밝은미래 교육을 선택했던 이유가 있나요?
일단 첫 번째로 밝은미래 교육을 통해 제가 미국을 갔잖아요. 무엇보다 저를 잘 아는 선생님들이셨어요. 저를 몇 년 동안 봐오셨고 제가 어디가 부족한지 어디가 강점인지 정확히 파악하고 계시는 분들이셔가지고 당연히 저는 특강을 여기서 받으면 효율이 극대화될 수 있다고 생각했고, 그리고 무엇보다 밝은미래교육 선생님들은 학생들을 정말 자식같이 돌봐주시기 때문에 정말 그저 선생으로서가 아니라 정말 사랑을 담아서 제가 성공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정말 항상 가르쳐 주셨던 것 같아요.
음.
그게 정말 다른 학원과 큰 차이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좋은 멘트 고맙습니다. <laughs> 학년이 올라가면서 점점 대학을 준비해야 되는 시기가 다가왔을 텐데 본인의 대학 준비 경험담을 좀 들려주면 좋겠습니다.
일단 제가 좀 부지런한 스타일은 아니었어가지고 좀 늦게 정신을 차렸어요. 항상 미루고 미루다가 거의 시니어 십이 학년 때 이제 뭔가 발에 불, 불이 붙어가지고 시작한 것 같은데 그래도 늦지 않았었어요. 그때 열심히 하니까 충분히 되더라고요. 이제 여름방학 여기서 정말 열심히 하고 이제 가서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솔직히 가서 혼자 하는 게 쉽지 않아요. 여름 특강 때 최대한 자기 실력을 향상시켜야지 가서 조금이라도 편할 수가 있어가지고 저는 그렇게 가서는 뭐 최소한의 단어나 뭐 독해 정도 이렇게 연습을 했던 것 같고 여름방학 특강에 전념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음. 미국 대학 입시가 한국 대학 입시와는 좀 많은 부분이 다른데 이제 처음 유학을 간 만큼 미국 대학 지원을 이제 잘 모르는 상태잖아요.
네. 네.
재현 선배는 구체적으로 내가 어느 대학을 지원하면 좋을지, 또 내 성적이라든지 수능 점수, 토플 점수로 어느 레벨대의 대학을 지원하면 좋을지 이런 것들을 선택하는 과정은 좀 어땠나요?
솔직히 저는 지금 미시간 주립대가 저가 생각한 것보다 정말 잘 간 건데요.
음.
왜냐하면 제가 정말 부족했는데 이렇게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게 됐던 거는 이제 유학원 선생님들과의 정말 소통과 의논과 이야기를 공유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총 몇 개의 미국 대학에 지원을 했었나요?
대여섯 개 정도는 기본으로 넣었던 것 같아요.
지금 다니고 있는 미시건 주립대학교 외에도 다른 대학교에 합격을 좀 받았을 것 같은데 어, 그 합격한 대학들 중에서 미시건 주립대학을 선택한 이유가 있다면 뭘까요?
네. 일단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순위가 가장 높았어요.
아,
저는 일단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어떤 다른 이유보다도 학교가 결국 수준이 높아야지 이제 미래에 제가 도움이 더 많이 되기 때문에 뭐 그 하나의 이유만으로도 충분히 미시간 주립대를 간 것 같습니다.
어, 랭킹이 어느 정도 되는지 혹시 알고 있나요?
팔십 퍼센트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네, 맞습니다. 미국의 대학교 한 사천 개가 넘는 학교 중에 약 팔십 위 정도 랭크된 아주 좋은 학교입니다. 지금 학교에서 전공을 뭘 하고 있나요?
지금 이제 일 학년을 마쳤는데 일 학년은 undecided라고 이제 동 수업을 듣고 자기가 판단을 하고 전공을 결정을 하는 단계예요. 그래서 저는 아직 전공을 정하진 않은 상태입니다.
아, 지금 군복무 중이라고 했는데 그러면 일 년을 대학교를 다니다가 휴학을 하고 군대를 간 건가요? 군대는 언제 가는 게 제일 좋을까요?
네네, 빨리 <laughs> 가면 좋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아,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
네, 빨리 가서 빨리 다시 복귀하고 빨리 시작하는 게 <laughs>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정확하게 시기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일 학년 마치고, 그렇죠? 일 학년 마치고 갔다 오는 게 제일 좋습니다. 우리 재현 선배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되나요?
일단 군복무가 끝나면 잠시 쉬다가 이제 학기가 구월에 시작해요. 그래서 좀 여유를 갖다가 내년 구월에 아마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인터뷰는 오늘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군복무에서 휴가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 귀한 시간을 쪼개서 밝은미래교육을 방문해준 우리 연재현 선배에게 감사하다는 이야기를 전하면서 다음에 또 좋은 인터뷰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